아이고, 어떤 형님이 우리 형님이요. 소소소소소소 형님. 아이고, 감사합니다.
브라질리언 왁싱에 보태 쓰세요. 아유, 감사합니다. 기가 막히네요. 예.
아이고, 어떤 형님이 또 우리 형이에요. 아이고, 우리 빵뜨기 형님. 형만 빛나면 뭐해. 빛나는 애기 좀 사서 쓰자.
아유, 고마워.
아유, 감사합니다. 열심히 할게요. 이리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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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이 새끼야, 너는.
축광하게 레이저 한번 쏴달라고?
오늘 저녁 메뉴는 쿵푸다. 이럴 거. 기가 막히네. 아이씨.
본인이 보고 판단이야.
자, 나는 대머리일까 아닐까? 나는 대머리 아니오. 예? 대머리 아니오. 대머리 아니오. 됐죠? 예? 머리카락 있는 사람이요. 머리카락 있어.
머리카락 있다고.